어이, 깜짝이야.
<laughs> 몰랐어. 나 여기서 계속 보고 있었는데?
어.
<laughs>
아유, 깜짝 놀랐네.
이제 여기서 뭐 음악 들어?
응. 응, 같은데.
<laughs> 너, 어?
나 지금 저거 벽 같은 거 이렇게 쳐다보고 있는데.
눈 감고 있더구만, 자고 있더구만.
아니요, 자고 눈 감았어?
어. <laughs>
<laughs> 저거 꽃 보다가 앉았는데.
시금치 저거 담궈놓은 거 시금치국 끓여놓으려고 해놓은 거야?
어.
그러면은 저녁, 뭐 이따가 저녁에?
어.
저거 삶아서 물에 담궈 놓으면 얼마나 담궈놔?
그냥 바로 끓여 먹어도 하는데.
바로 끓여 먹어도 되는데 그냥 담궈 놓은 거야?
어.
알았어요. 편히 편히 쉬세요.
이리로 나가야지. 좀 이따 3시쯤 나가.
3시쯤?
어.
네, 그래요.
저거 히브라지 고추 이파리 따줘야.
네, 네. 시금치 삶았어?
응.
삶아서 뭐 이렇게 물에 하루 담가 놓은 거야?
아니, 아침에 이거 찌 참.
아침에 삶아서 지금 이제 저녁 되니까
아침에 삶았지? 응.
이렇게 오래 안 담가놔도 되지?
응. 우리 안 나오나도 어떻게? 근데 될 수 있으면 이런 것은 좀 담가서 이렇게
응. 아, 오래 담가놔서 우러나게,
좀 우러나게 아니면
우러나면 좋은 거야?
응. 난 썰어서 빼를 다녀.
썰어서 먹기 좋게.
응. 응.
된장도 들어가?
응. 된장.
된장 가져올까?
아, 네가 골라.
깨라? 몰라?
없어, 없어. 된장 없어.
없어?
응.
어디서 퍼와야 돼?
응, 내가 된장 가서 퍼야지.
된장 어디 있어, 근데?
된장이 지금 어디가 있는 거야?
아, 김치냉장고에 들어있어?
응. 어떤 게 표시를 이 묵은지면 이렇게 써놔야 하는데
내가 써놓지 않았나?
안 써놨어.
된장, 아, 이거는 이번에 담은 건 된장이고.
묵은지야? 묵은지 네가 내놨어?
이건 된장.
이게는 뭐요? 김치김인데?
김치, 이건 김치인가 보구만.
이게 고창 아니야?
고추장 같고. 이것도 된장.
그게 된장.
이번에 담은 거. 이번에 담은 거 먹어도 되지 않아?
그놈 내 하려고.
응.
아니, 섞으려고 그랬어 내가.
아, 섞으려고?
이놈이 매콤한 게.
오래 담은 거.
응, 오래 담은 놈하고 그놈하고 지금 그런데 지금 어떤 게 된장인가 지금 섞어놔야겠다 하는 판인데. 이제 고추밥 맺은 게 이제 고추밥 맺은 게 이제 거시 같구만.
색깔이 좀 진해졌다. 어두워졌다. 올해 거. 아, 속에는 빨갛구나.
속에는 노라냐? 이놈아 우선 하고 도토리도 담갔다가 못 끓이는 다음에 그거.
이게 도토리.
응, 못 끓여서 그거 촬영하라고 한다면 가.
응.
아이고. 응. 아유, 매우면 매워. 매워서 그 된장 다 그놈은 다 섞어버려야겠는데.
어우, 짜!
이제
짜. 응.
짜서 그놈은 다 섞어버려야겠는데.
근데 맛있어, 엄마.
응.
응. 맛있어. 된장을 그렇게 개?
응.
예, 그렇게 개면 좀 편하겠네. 위에 건 버리는 거 아니지?
그냥 넣으려고.
그러니까 위에 것도 버리는 거 아니지?
깨갖고 넣으려고. 버려도 해요. 버릴까?
버려도 해?
응.
엄마가 알아서 해. 나는 뭐 모르는 게.
버려도 해요.
엄마가 깔끔하게 먹고 싶으면 버리지고 버리고.
응.
버리면 국물은 깨끗하겠네.
그냥 거시기 그냥 치대동굴로 냉장고에다 넣어놔갖고 안 사갔어 지금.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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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덜 삭았어?
응. 사가면 이거 또 싹 깨져버려.
맑은 국물이네.
응.
된장 맑은 국물.
또 뭐가 들어가? 뭐 파 이런 것도 들어가?
아니야.
시금치국에는 된장만 들어가?
응, 근데 멸치 좀 넣으면 좋고. 간장이 없죠.
간장도 들어가?
어머, 간장 넣어야지.
간장을 넣어야 돼?
그럼.
된장만 갖고는 안 돼?
어머.
짜겠다.
안 짜.
<laughs> 응?
안 짜.
안 짜? 내 느낌엔 짤 것 같은데?
안 짜단게요?
<laughs> 내기 할까요?
네 개 할까요?
뭐 내기 할까요? <laughs>
뭔 내기 할까요? 밥 두 목 먹어 그러면.
응? 밥 두 번 먹기?
두 목. 짠가 보세요. 안 짜요. 더 넣었으면 더 넣지.
안 짜요?
더 넣었으면 더 넣지. 안 짭단게요?
딱 좋다.
안 짜요. 엄마가 알아서 딱 넣는 게.
오, 대단하시네요.
엄마가 알아서 딱 넣는 게. 안 짜요.
그러면 이제 이렇게 끓이면 끝나?
멸치 좀 넣으려고. 요 멸치그릇 어디로 갔어?
멸치?
응.
저 위에
응.
멸치만 좀 넣으면 돼?
응.
시금치,
시금치 그건 거시 같아요. 미역국 같아요. 끓여.
미역국 같아?
응. 끓이면 보드라. 이렇게 해서 끓이면 돼.
간단하네.
간단해요, 시금치국은. 미역국 같아요. 끓이면.
이거는 언제부터 이렇게 끓여 먹었어, 엄마, 시금치국은?
그전에도 끓여 먹었어.
이게 예전 방식이야?
응.
예전에 이렇게 어렸을 때부터 이렇게 끓여 먹었어, 엄마?
응. 된장, 또 여기다 된장을 많이 풀어서 된장찌개로도 먹고.
아, 시금치에
응. 된장찌개로도 먹고.
된장찌개처럼 해 먹기도 하고, 이건 그냥 국, 시금치국.
응. 응. 이렇게 끓여 먹어.
간단하니 좋네요. 된장과 간장만 들어간 거네.
멸치.
아, 멸치하고 세 가지. 시금치 삶은 거하고.
여기다 마늘 찐 것도 넣어도 돼.
마늘 찐 거 좀 가져와?
나도 엄마가 수제로 퍼올게.
째로 퍼와?
아이고 짜라.
아, 짜지 좀.
아이고 여기 떨어진 놈 주워 못해. 아이고 짜. 너무나 짜네. 응?
응? 아니요. 그 정도면.
섞는다며. 섞으면 되지.
작년을 치고 섞어야요.
응.
이놈 매우면서 너무나
난 그렇게 안 짠 것 같은데?
고추씨를
아, 이렇게 많이 줘. <laughs>
짜단 말이야.
짠데. 원래 이 정도 짜야 되지 않아, 된장이?
짜야 안 변해. 변하든 아니야.
아, 난 딱 괜찮은 것 같은데?
짜야 안 변해.
응.
변하든 아니야. 싱거면 변이야. 된장은 못 먹어. 싱거면 못 먹어, 된장은. 깜짝 놀랐네.
그랬잖아, 엄마. 이거 찍어야 된다고 뭐가 들어가고 이런 거를 다.
깜짝 놀랐어요.
깜짝 놀라셨어요?
예.
예. 이렇게 뭐가 들어가는지를 알아야 사람들이 만들어 먹죠.
안 싱겁지? 안 짜지? 엄마 밥 먹어야지 이제. 이거 끓여 먹을래 너는?
엄마는 된장하고 먹게?
엄마 상추 시금치.
난 끓으면 그거랑 먹을게.
성아도 지금 뭐 배고파.
응.
성아 나 집밥 안 먹었어. 비비는 조금 먹거나 안 먹었어.
수고하셨어요. 오늘 고생 많으셨어요.
아이고 참말이야 오늘 고추밥 매서 좋아.
예. 예.
너도 다 있는데 뭐 다리가 그냥 텐텐해.
예. 이건 얼마나 끓여야 돼, 엄마?
끓여. 한참 끓여야 돼.
한참 끓여야 돼?
응. 내 입은 조금 짜. 한참 싱거.
신가?
400여 마리 키우는.
와, 진수성찬이네. 상추, 뭐야 이건, 김치,
근데 이건 잘못했던 것 같아. 너무 작은 데다 넣어야지.
시금치.
너무 큰 데다가.
깍두기, 상추 겉절이, 시금치, 이거는 좀 뭐지 이게? 묵은지?
무수지?
아, 무수지, 애기 무수김치, 양파, 시금치국, 애기 풋고추, 된장찌개.
애기 무수지?
아, 어마어마하구만.
어마어마하다.
어마어마하구만.
엄마 분명히 그렇게 소고기인가?
그거도 뭔 국이냐?
아, 잘 먹어.
돼지고기, 보양식, 냄비가 두 개야. 염소고기 아니야? 저기 상에 바퀴 달렸어.
생고기지 그게는.
육회. 염소를 흑염소 400여 마리 키우니. 씨. 진안이야, 전북 진안. 아버지가 아파서 있던 게 그쪽 있던 게
간장이 없네? 참, 고추장이 없어? 먹겠어?
소문순 67세. 응. 마사지 해줄게 나와라. <laughs>
나도 저거 하라고 신부님이 줬는데 선물로.
뭘?
얼굴 마사지 팩 저거.
얼굴.
이런 거 좀 놔둬도 되는 게 나중에 뭐 급하게 해야 되는 거 아니야?
그리고 성이랑 나랑. 너도 올라면 두 개나 든대. 저거 하나에 몇 개 들었을 거 아니야? 한 두 개씩 들었지.
한 개 들었어.
하나 들었어?
집이 완전 좋구만.
응, 맞나.
이거 손 생으로 끓여도요.
응?
안 삶고 생으로 끓여도 한다는 게?
그냥?
근데 내가 촌놈이랑 알랭이는 저렇게 삶았잖아.
음. 음.
그래서 삶았지.
이것도 시금치지?
그 여는 놈 그냥 삶아 먹는 놈은 그냥 끓여도 돼. 안 삶고.
새끼 났어, 밤새.
원래 두 마리 낳는갑다. 쌍둥이. 원래 염소도 쌍둥이 낳네.
너 나 그랬잖아.
근데 또 낳는가 봐. 또 나.
아,
또 나. 그럼 세 마리 낳네. 그것도 못 쓰고 낳는구나. 내가 지금 50살만 먹었다면 어디다가 밭 하나 사갔어.
이제 축구 트네.
응? 어떻더라?
축구.
응.
아까.
50살만 먹었다면 밭 하나 사갔어.
우리나라 또 해?
아니. 아까 몇 번이었지?
몰라.
13번.
엄마 매실 한 잔 줘, 되기라. 여기다.
프랑스하고 베트남하고 4대 0이네.
호랭이나 보러 가네.
베트남은 4대 0으로 지고 있어. 또? 몇 번이었더라? 6번, 6번인가? 아닌데?
진하면 물 더 타?
아니? 아, 좋다. 요거는 이제
어? 사우디가 두 골 넣었어, 언제? 역전해 벌써. 에콰도르가 아까 1대0으로 이기고 있었는데. 추가 시간 4분. 관중 진짜 없어. <laughs> 여기 수원인가 어딘가 몰라도.
그게 말이여. 내일 한국 선수인데요.
골키퍼가 시간 먼저 저렇게 보면서.
하나 국 더 먹으려면 더 떠다 먹어.
맛있지?
응, 맛있어 이거.
아, 저 미역국 같은 거 끓이면 부드럽고.
백분자 왔다 이쪽으로 다시. <laughs> 대문 앞에서, 아니 저 주방 앞에서 이러고 턱 깨고 누워있다가.
꼬랑내 흔드는가 봐.
야 백구야 왜?
너도 밥 먹어서.
먹었어.
그랬어? 너도 밥 먹어?
와, 골키퍼가 잘 쳐냈다. 안 쳐냈으면 들어갔으면 동점일 뻔했는데.
갱이 저녁에 상추 싸먹는 거 찍을란가?
네. 상추 비빔면. 아, 비빔국수.
가는 뭘로 찍냐? 핸드폰으로?
핸드폰으로.
2대0.
호랭이나 모르가네. 금방 그렇게 넣느냐?
한 사람이 두 골.
근데 금방 그렇게 들어가네.
엄마는 호랭이나 물어가네를 언제부터 했어?
어려서부터.
어려서부터? 누가 알려줬어?
입에 붙어서
외할머니한테 배웠지.
외할머니?
응, 외할머니도 맨날 뭔 소리 하려면 호랭이나 물어가네. 그전에는 호랭이 있으니까 그런 소리도 못 하겠어.
<laughs> 아, 옛날에는 호랭이가 무서운 게 그게 무서운 거구나.
엄마도 어렸을 때 호랭이 봤어. 그리고 호랭이가 무섭잖여. 엄마는 어려서는 호랭이도
아,
3대0, 4대0.
봤어.
어려서 외갓집 외할머니.
응. 그 소리가 안 없어지고 이렇게 끝까지 늙어서까지 씹어먹어. 호랭이나 물어가네. 그 소리밖에 못 하지 않냐 엄마 욕한다 소리가. <laughs> 그게 욕 아니야.
엄마 그거밖에 모르지 엄마는.
호랭이가 없은 게 지금은 물어가라 하기도. <laughs>
겁 안 나지.
부모한테 배운 것이 그것밖에 안 배웠어.
할머니도 그거밖에 몰랐어.
응, 할머니도 욕할지 몰라.
시금치국 맛있어.
만나지. 만나단 게 그게 안 없이게 돼가지고 껍데기 까서
음, 부드러워 되게.
부드러워. 저거 무쳐 먹는 놈 갖고 끓이면 더 부드러워.
깍두기도 맛있고.
오늘도 다른 좀 해봐.
성방에서 학교 안 해.
그럼 성방에서 나오는지 여기서는 안 나오는지. 여기서도 나왔었는지 안 나왔어. 완전 안 나왔지 한 달 동안, 한 달 동안.
채널이 줄어서 그래 여기는.
뭐냐랑 나왔어, 그죠? 그랬는데
여기선 안 해.
한 달 동안 안 해요.
여기선 안 해.
아, 잘 먹었다.
홍합 국수 여기.
국 더 줘?
아니, 나 다 먹었어.
다 먹었어?
나 지금 배불러갖고 지금 억지로 먹고 있어.
근데 좀 익었었나 보네. 아, 잘 먹었다.
이거 된 거를 엄마 이거
천천히.
끝!